자, 이번에는 뭘 해볼 거냐면 <clears throat> 변수의 값이 할당되는 과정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릴 겁니다. 뭐 여러분들이 그냥 int a 막 이렇게 쓰게 되면 아, 알아서 a라는 변수의 값이 할당되는구나 라고 이해할 수 있는데 뭐 그게 틀린 말은 아니죠. 그죠? 근데 그럼 이 a라는 변수가 어떤 식으로 만들어지고 어떻게 값이 할당이 되는지 그걸 알아볼 거다라는 거예요. 왜냐면 중요하기 때문에. <clears throat> 자, 이거는 컴퓨터 이제 CS computer scientist와 이제 science와 컴퓨터 공학과 이제 관련돼 있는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변수를 생성하면 여기 메모리라는 게 있습니다. 메모리. 뭐야? 아, 이렇게 나오네. 이거 좀 끌게요. 자, 메모리라는 게 있어요. 자, 여기서 말하는 메모리는 뭘 말하는 걸까요? 바로 램을 말합니다. 램. 자, 여러분들 컴퓨터 사면 램은 기본적으로 있죠. 그죠? 그럼 램이라는 거는 용량이 정해져 있어요? 정해져 있지 않아요? 정해져 있죠. 그죠? 뭐 8기가, 16기가, 32기가 이런 식으로 램이 정해져 있단 말이에요. 램 어떻게 생겼어요, 여러분들? 램 보시면 램 요렇게 생겼죠. 굉장히 조그만합니다. 자, 얘가 하는 일이 뭘까요? 얘도 데이터를 저장하는, 메모리를 저장하는 역할을 합니다. 근데 하드디스크도 데이터 저장 장치잖아요. 근데 걔랑 차이가 뭐냐면 얘는 굉장히 속도가 빨라요. 왜냐면 기계식이냐 전자식이냐 그 차이거든요. 하드디스크는 기계식이고 얘는 전자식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속도가 빨라요. 자, 여튼간에 여러분들이 이제 메모리를 뭐 이걸 다 이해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 여기서 이제 램을 지금 메모리를 말하는 건데 여러분들이 이제 램 안에는 이제 구역이라는 게 존재합니다. 구역이라는 게 존재하는데 스택이라는 구역이 있고요. 그 다음에 힙이라는 구역이 존재합니다. 자, 얘는 이제 스택이라고 부르고요. 자, 스택. 그 다음에 얘는 힙이라는 공간이에요. 힙. 자, 스택이라는 건 뭐예요? 여러분들 뭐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 롤 하시는 분들 뭐예요? 스택 쌓는다 뭐 그런 얘기 들어본 적 있을 거예요. 스택. 그러니까 스택이라는 건 말 그대로 밑에서부터 차곡차곡 쌓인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실제로 여러분들 int a라고 선언을 하게 되면 int는 몇 바이트라 했죠? 기억나시나요? int는 4바이트입니다. 그죠? 자, 4바이트가 스택이라는 메모리에 이런 식으로 4칸짜리가 생성이 돼요. 각각의 여기 칸마다 여기 이제 요 칸은 1, 1, 1, 1인데 요 칸마다 주소가 다 있고요. 뭐 0, x, 뭐 1, 0 이런 식으로 주소가 다 있어요.
자, 일단 뭐 그것까지는 몰라도 되고. 자, 지금 이제 4바이트짜리 메모리가 뭐예요? 생성이 된다라는 거예요. 요게 바로 A예요. A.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이 A라는 변수에는 뭐가 들어있다? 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10이라는 값을 넣게 되면 얘가 스택이라는 변수에, 스택이라는 메모리에 4바이트가 할당이 되고 4바이트 메모리가 할당이 되고 그 4바이트가 뭐예요? 10이라는 값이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10이라는 거는 결국에는 몇 칸의 조합이냐면 4칸의 조합이다라고 여러분들 생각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일반 변수를 할당하면 되는데, 자, 근데 조금 다른 게 있어요. 자, 지금 보시면 이제 스택 같은 경우는 보통 일반 변수를 다루거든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뭐라 했냐면 일반 변수가 있고 그 다음에 클래스 변수가 있다 했죠. 그죠? 일반 변수랑 클래스 변수. 자, 일반 변수 같은 경우는 뭐예요? 여러분들 int 뭐 또는 뭐가 있을까요? 뭐 그래요. 더블, 그 다음에 롱, 뭐 그 다음에 뭐 불린, 뭐 이런 걸로 이제 선언한 요 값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다 일반 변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그거 아니면 제가 이상하게 왔다 그러면 클래스 타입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런 것들은 어떻게 생겼어요? 뭐 아까 했던 자동차, A 자동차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뭐 사람, A 사람 이런 것도 있잖아요. 자, 이런 것들은 다 클래스를 기반으로 한 이제 변수인 거잖아요. 그 해당 클래스 사용자가 정의해 놓은 클래스가 있어야지만 여러분들 생성할 수 있는 변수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 변수는 조금 다르게 작동합니다. 무슨 말이냐? 여러분들이 A 자동차 A 사람이라고 변수를 만들게 되면 실제로 이 스택이라는 변수에, 스택이라는 공간에 A 자동차라는 변수랑 그 다음에 뭐 A 사람이라는 변수가 만들어진단 말이에요. 변수는 무조건 스택에서 만듭니다. 그러니까 스택에서 만들어지는데 객체는 어디서 만들어지냐면 그 객체는 힙이라는 공간에서 만들어져요. 이해가 되시나요? 여러분들이 new 하는 순간 new 했을 때 힙이라는 공간에 뭐다? 객체가 만들어진다고요. 그러면 이 객체가 이 힙이라는 공간과 스택이라는 공간이 굉장히 멀리 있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이 스택에 있는 요 변수들을 통해서 힙에 있는 해당 객체에 접근할 수 있는 이유가 뭐라고요? 자, 객체는 만들면 뭐가 있어요? 그렇죠. 주소가 있습니다. 주소. 주소가 있기 때문에 얘네들은 기본적으로 참조 변수이기 때문에 그 객체의 주소값으로 접근하는 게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 힙이라는 메모리 공간에 선언된 객체를 이 해당 주소값을 통해서 뭐한다? 리모컨을 통해서. 그래서 제가 리모컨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왜냐면 얘가 그 리모컨을 참조하기 때문에. 리모컨을 통해서 우리가 원격 조정하잖아요. TV가 여러분들 좀 멀리 떨어져 있어도 리모컨만 있으면 그 멀리 떨어져 있는 거 조정 가능해요? 불가능해요? 가능하죠. 그죠? 식탁에 앉아서 TV 본다거나 소파에 멀리 떨어져가지고 TV 본다거나 할 수 있잖아요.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그 해당 리모컨을 통해서 그 객체를 뭐한다? 조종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 조종은 뭐다? 원격 조종이다. 그래서 여러분들 힙이라는 공간에 객체를 만들게 되면 그 객체가 이렇게 생성이 되고 변수가 그 객체를 뭐한다? 참조하는 형태로 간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뭐라 했냐, 어떤 걸 설명드리냐면, 아 그래, 클래스 타입 변수가 아니라 일반 타입 변수랑 일반 타입 변수가 있고 그 다음에 참조 타입 변수가 있는 거죠. 정확하게는 이렇게 나눠지는 겁니다. 참조 타입. 참조라는 거는 객체 주소를 참조하는 겁니다. 자, 뭐가 있냐면 여러분들 스트링 배웠던 거 있죠? 그죠? 자, 제가 예전에 요거 스트링 같은 경우는 뭐라 했어요? 기억나시나요? 얘도 참조 타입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왜 참조 타입이에요? 여러분들이 여기다가 이제 뭐 예를 들어서 hello라고 적게 되면 그냥 이거 문장 하나 아닌가요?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아니에요. 이 문장도 정확하게 문자열이라고 하는데 이 문자열은 어디 만들어지냐면 힙이라는 공간에 만들어집니다. 실제 우리 눈에 이렇게 생겼지만 얘는 어떻게 생긴 거냐면 이렇게 쓴 거예요. New string 이런 식으로 쓴 거나 똑같은 겁니다, 여러분들. 이거예요, 원래는. 근데 이 자바에서 그렇게 쓰면 너무 귀찮고 번거로우니까 여러분들 그냥 스트링 쓴 다음에 여기다가 뭐 이렇게 쓰게끔 만들어 준 거예요. 그럼 new string이라는 건 결국엔 얘도 객체라는 거죠. 그렇죠? 객체. 그 다음에 그 해당 객체 문자열을 뭐한다? 문자열의 주소를 저장하는 거고요. 자, 그래서 이제 어떻게 작동이 되냐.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제 변수를 만들게 되면 스택 메모리에 해당 객체의 주소를 저장하고, 왜냐면 얘네들을 리모컨을 품는다라고 저희가 말씀드렸죠. 그죠? 리모컨 품는다고요. 객체 주소가 여기 저장되는 거예요. 근데 그 변수는 어디에 있어요? 스택에 있단 말이에요. 스택에 있는 그 변수의 객체 주소가 저장이 되고, 그 다음에 해당 실제 객체는 어디에 저장된다고요? 힙이라는 메모리 공간에 데이터가 저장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해가 되시죠? 자, 그래서 이게 바로 일반 변수를 여러분들이 만들게 되면 일반 변수 같은 경우는 스택이라는 공간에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객체, 그러니까 참조 타입 변수도 여러분들 만들게 되면 해당 참조 타입 변수도 스택에서 만들어집니다. 그 다음에 스택에서 만들어지지만 조금 다른 게 뭐예요?
얘는 A를 쓰고 여기다 10을 집어넣게 되면 그 10이 여기 들어간단 말이에요. 10이라는 값이 할당이 되지만 얘는 뭐야? 객체 주소값이 할당된다. 근데 실제 이 객체의 메모리는 뭐 어디에 저장된다? 힙이라는 공간에 저장이 된다. 그 차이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일반 변수가 어떤 식으로 값이 할당되고 그 다음에 객체 변수, 즉 참조 타입 변수가 어떤 식으로 할당되는지를 이해할 필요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간단하게라도 제가 설명을 드린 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메모리라는 공간에 이제 스택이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힙이라는 공간이 있는데 그래서 여러분의 일반 변수 같은 경우는 스택에 그 다음에 객체는 힙이라는 공간에 뭐 그 다음에 하나만 더 알려드리면 만약에 여러분들이 객체를 만들었는데 이 객체가 있는데 이 외부에서 바라보는, 즉 이 녀석 이 객체를 외부에서 바라보는 녀석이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면 얘는 뭐예요? 쓸쓸한 미아가 돼버릴 거 아니에요. 그러면 메모리가 어떻게 됐어요? 점유해놓고 메모리를 여러분들 해제하지 않으면 메모리 낭비가 생길 거 아니에요. 근데 자바는 그걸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힙이라는 공간에는 뭐가 있냐면 GB라는 녀석이 있습니다. 이 GB라는 녀석은 뭐냐면 garbage collector라고 해요. GB 또는 뭐 GC라고 얘기하는데 GC라 합시다. Garbage collector라는 녀석이 이제 쓰레기 수거 담당관이에요. 그래서 사용하지 않는 객체를 얘가 알아서 메모리를 수거를 해가기 때문에 자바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메모리 낭비, 뭐 메모리를 뭐 직접 할당 그런 거에 대해서 신경 쓸 필요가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 계신 분들 중에 C 언어 배우시는 분들 계실지 모르겠지만 C 언어 같은 경우는 메모리를 이제 직접 할당해주고 그 다음에 수동으로 해제해줘야 되기 때문에 garbage collector가 없어서 그런 이제 개발자가 그래서 그런 수고로움이 필요하지만 자바는 그런 걱정을 할 필요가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일반 변수가 어떤 식으로 데이터가 할당, 메모리에 할당이 되고 그 다음에 객체 변수가 어떤 식으로 할당이 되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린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됐습니다.